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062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주목대 숫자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볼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지난주차 1061회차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에도 1061회차에 6곳이었고요. 6곳에서 한번 복귀를 한번 보면 4번, 24번, 27번, 35, 37, 45번 보너스 번호 15번이 나와주었습니다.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37, 45번 두 수가 나와주었고요. 중복수 한 번에서 27, 35번, 31번은 제외수로 드렸던 31번 제외, 중복수 두 번에서 4번, 24번, 보너스 번호 15번 나와주었습니다. 네, 제외수 5번, 5번 제외가 되었고요. 이번에 중복수 4번에서는 17, 28, 38, 42번, 네, 4수 모두 나오지 않고 제외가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결과는 이렇게 나와주었고, 그럼 1062회차 총 6곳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집 5번, 6번, 14, 19, 21, 28, 31, 32, 39, 43번 지난주차 적중 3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27, 37 보너스 번호 15번. 네, 두 번째 집 2번, 8번, 11, 16, 22, 25, 30, 33, 44, 45번. 세 번째 집 1번, 3번, 4번, 5번, 9번, 11, 12, 13, 18, 19번, 21, 23, 24, 25번, 31, 33, 39번, 40번, 43번, 44번. 네, 보너스 번호 15번, 27번, 35번 이렇게 해서 보너스 번호까지 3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집 3끝과 9끝이네요. 이번에 3번, 13, 23, 33, 43번, 9번, 19, 29, 39번. 네, 지난주차 1061회차에는 한 수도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집 지난주차 2.5수 4번, 24번, 보너스 번호 15번까지 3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1번, 11번, 2번, 4번, 10번, 11, 13, 19, 20, 22, 28, 29, 31, 37, 38, 40번. 네, 이렇게 예상수 나와주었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집 지난주차 1061회차에 한 수도 적중이 되지 않았고요. 2번, 6번, 7번, 11번, 15, 18, 22, 26, 29, 31, 33, 34, 44번이 예상수로 이렇게 복방자료 나와주었습니다. 총 6곳 복방자료 각각의 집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저희한테는 각각의 집 뭐 중요하겠지만 뭐다? 저희는 각각의 집 총 6곳을 중복된 숫자로 이렇게 찾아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만 해보시고요. 저희에게는 중복수 총 6곳을 이렇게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아까 여기 나왔던 번호들 있죠. 여기 나왔던 첫 번째 집 같은 번호는 5번, 6번, 14, 19번 이렇게 나가는데 첫 번째 집 5번, 6번, 14, 19, 21, 28 이렇게 다 나열을 해서, 그리고 두 번째 집 2번, 8번, 11번, 16번 두 번째 집 2번, 8번, 11번, 16번 네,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총 6곳을 이렇게 나열을 해서 아래로 1번 같은 경우에는 3번 집에서 1번, 5번 집에서 1번, 그러면 중복이 2번이 되죠. 2번. 그러면 1번이 여기 중복수로 2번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2번이 두 번째 집, 다섯 번째 집, 여섯 번째 집 총 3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서 아래 보시면 정리를 한 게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중복수 5번, 6번은 나오지가 않았고요.
네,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 총 6곳에서 한 수도 나오지 않은 숫자들입니다. 17, 27, 35, 36, 41, 42번. 중복수 한 번에서 7번, 8번, 10번, 12, 14, 15, 16, 20번, 24, 26, 30번, 32, 34, 37, 38, 45번. 두 번에서 1번, 3번, 4번, 5번, 6번, 9번, 18, 21, 23, 25, 28, 40번. 네, 세 번에서 2번, 13, 22, 29, 39, 43, 44번. 네, 이렇게 놔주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복수 한 번에서 제외수죠. 이번에 드리는 번호 34번이 되겠습니다. 중복수 두 번에서 3번이 되겠고요. 그러면 3번과 34번 제외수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주차에도 제외가 되었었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31, 5번 지난차, 이번에는 34, 3번. 네. 그럼 중복수 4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수 4번 어디죠? 여기죠. 11번, 19번, 31번, 33번. 네, 이렇게 보시면 11, 19, 31, 33번 이렇게 총 4수가 나와주었습니다. 11, 19, 31, 33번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력 예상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62회차 강력수 이번에 19수가 되겠습니다. 19수 총 19수고요. 여기서는 색깔별로 분홍색이 이월수 4번, 35, 37, 45번 이월수로 나올 수 있는 번호들, 그리고 10주간 미출현 번호 초록색, 15주 미출현 번호, 15주 미출현 번호는 나오지 않았네요. 이렇게 색깔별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1062회차 19수 단번대 4번, 6번, 7번, 8번, 10번, 10번대 14, 17, 20번, 20번대 약합니다. 21, 29번. 네, 약수죠. 이번에 20번대가 좀 약하기 때문에 30번대 31, 32, 33, 35, 37, 39, 40번, 40번대 44, 45번. 네, 이렇게 색깔별로 확인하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네, 강력 예상수 여기 보여드렸고, 이렇게 해서 총 6곳 복방자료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